귀한 연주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찬송가 사십사 장, 사십사 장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난 일 동안에 예수 인도했으니 주의 전에 모여서 감사 찬송합니다. 가장 복된 이날은 하늘 안식표로다. 가장 복된 이날은 하늘 안식표로다. 주의 공로 힘입어 은혜 주신 빌 때에 화목하게 하시고 죄를 벗겨주소서. 세상 걱정 버리고 은혜 받게 하소서. 세상 걱정 버리고 은혜 받게 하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러 왔으니 모임 중에 계시고 영광 나타내소서. 기쁜 하늘 잔치에 참여하게 하소서. 기쁜 하늘 잔치에 참여하게 하소서. 주의 기쁜 복음을 모두 듣게 하시고 주의 은혜 베풀어 위로하여 주소서. 주님 오실 때까지 이날 지키리로다. 주님 오실 때까지 이날 지키리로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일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 믿음을 발하여 주님 전에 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더불어 이 땅에서 필요한 물질 예배 드리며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처럼 여기는 물질 아낌없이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 믿음이 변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마땅히 드릴 때에 드릴 수 있을 때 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 드릴 수 있는 형편 되어지도록 복나려 주시옵소서. 주일 예물을 드립니다. 주정 예물을 드리며 각자에게 주신 능력에 맞는 소득이 있기에 십의 일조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감사의 예물과 여러 명목으로 하나님 한 분께 올려드리오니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또 교회를 통하여 온당한 곳에 바르게 쓰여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잘 섬겨 나가고 또 이 땅에 주어진 우리의 삶도 바른 삶 살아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을 위하여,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구합니다. 하나님, 건강한 육체 허락하시고 우리의 생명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주께서 굳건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는 동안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하여 우리 몸에 질고와 질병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오니 하나님께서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능력의 손을 펼쳐 주시어서 우리의 몸이 온전히 회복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머리끝서부터 발끝까지 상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내장계와 순환계, 아버지 하나님 혈관계들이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도우시며 또 뼈마다 관절마다 유연함 도와, 도하여 주셔서 앉고 서고 뛰고, 뛰고 걷는데 부족함 없도록 도와주시고 어려움과 불편함 없도록 허락해 주세요. 허리를 치유하여 주시고 낫게 하여 주셔서 수술이 없이도 온전한 허리를 지닐 수 있는 그 강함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맑은 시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잘 볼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지켜보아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또 이 땅의 의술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으로 믿고 약물을 복용하고 의사를 만납니다. 부작용 없게 하시고 좋은 효과 바라게 도와주세요. 특별히 먼 조국 땅에서 회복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 아버님 기억하여 주셔서 잘 먹고 소화 잘 되고 건강한 기력을 회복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수술이 아버지 그 부작용이 정당하다고 말을 하지만 하나님께서 낫게 하여 주셔서 우리 아버님에게는 비껴나갈 수 있도록 빠르게 회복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몇 가지 교회 소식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한 주일 주님 전에 나오신 주님의 이름으로, 어, 귀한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어머니 날입니다. 아, 귀한 사랑으로 자녀들을 양육하시고 또 함께하신 우리 어머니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드릴까요? 우리 어머니들께. 네. 교회에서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예배가 마치고 한 분 한 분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날이기 때문에요. 어머니에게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비 어머니들께는 차후에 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아, 음, 그리고 지난주에 어린이주일 우리 풍성한 아, 점심 식사를 했는데 아, 섬겨주신 우리 전우 집사님, 또 김성주 성도님, 유재성 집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 외에 또 개별적으로 우리 어린 자녀들을 위해서 사랑을 베풀어 주신 우리 모든 교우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 너무너무 풍성하고 기쁨이 가득했던 그런 시간들이었어요. 오늘 또 우리 전 집사님의 손길을 통해서 만난 우리 어머니들을 공개하기 위한 점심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따뜻하게 드시면서 사랑의 교제를 나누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음, 우리 기도 때도 말씀을 하셨지만 학생들이 어제하고 오늘 밤 사이에 귀국길에 올랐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우리 호준이하고 <laughs> 하림이가 수요일입니까? 예, 수요일 날 귀국하게 되면 이곳 캠퍼스에서 공부하는 친구들은 여름방학을 이제 한국에서 보낼 것 같아요. 여러분, 어, 개인적으로 어떻게 결정들을 하시는지는 모르겠어요. 어, 결과들을 알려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방학을 마치고 돌아오시는 분들은 다시금 이곳에서 학생, 유학생 생활을 할 것이고 학교 생활을 할 것이고, 또 메디슨으로 옮겨가시는 분들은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학년과 새 학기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시고 또 소식이 오가는 것마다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호준이하고 하림이 인사를 드릴까요? 아니면 <laughs> 점심시간에 그냥 편안하게 하실까요? <laughs> 하림이 형과 인사하세요? <laughs> 점심에 하시겠어요? 네, 그렇게 하시죠. 아, 그리고 전 집사님하고 또 유 집사님 또 한 여름 기간을 통해서 한국 땅 방문하실 계획들 있으세요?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우리 애플톤 한인 장로 교회가 있게 하시고 교회를 통하여서 귀한 청년들을 만나게 하시고 함께 예배하며 서로 교제를 나누고 주 안에서 새로운 삶을 나눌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학기가 마무리되어서 또 일정 기간 공부해야 될 것들이 다 마치게 되어서 한국 땅으로 옮겨서 방학 기간을 보내고 새로운 곳으로 가기 위하여서 준비하는 시간들을 갖습니다.
하나님, 저들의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살아계심이 여전히 믿어지는 귀한 형제 자매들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림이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새로운 과정을 어, 메디슨에서 보내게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 좋은 교수님들 만나게 하시고 좋은 학우들 만나게 하시고 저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어서 마땅히 해야 할 과정들 잘 진행하게 하여 주시어서 원하고 바라는 학위를 얻도록 하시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하여서 진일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을 견고하게 하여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아들됨을 잊지 않는 귀한 자녀되게 도와주셔서 일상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아들 삼아주세요. 하나님, 선한 마음을 주시고 따뜻한 마음을 주시어서 우리에게 기쁨과 웃음을 허락한 우리 호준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총을 더하여 주시고 저의 뜻이 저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과 합일되어서 다시 이곳에서 남은 기간을 보내게 되었는지 어떤 것이 더 나은 선택인지 지혜해 주시어서 하나님 좋은 선택하게 하시고 그 선택을 통하여서 자신의 더 나은 미래를 얻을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가는 비행편 안전케 하시고 부모님과 함께 좋은 시간, 기쁨의 시간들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집사님 또 전집사님 한국 땅 우리 고국을 방문합니다. 여러 일정들이 있으실 겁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그 일들을 감당하실 만한 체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람을 만나는 일이거들랑 하나님 우리 두 분의 마음과 합한 자들 만나게 하시고 설령 뜻이 맞지 않는다 할지라도 선한 결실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어서 우리 두 분의 일정을 치러 나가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어서 모든 일정들이 순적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아들됨을 잊지 않게 하시고 두 분의 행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들이 만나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또 전달되어지는 역사도 있어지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유집사님의 깊은 계획과 생각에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더해 주시옵시고 가족 모두가 그의 뜻을 존중하고 그와 함께 하기를 원하는 결정들 이루어질 수 있는 순간순간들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은총도 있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계속해서 우리 형제 자매들, 우리 이엠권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합니다. 그들의 건강과 생명과 안전, 또 무엇보다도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신실하게 만나는 귀한 자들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온 세대가 함께 주의 전에 모여 예배합니다. 하나님, 말이 다르고 환경과 교육이 달라서 불편한 것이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형제들, 우리의 자매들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걸림돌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시고 저들이 갖고 있는 믿음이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져 나가는 귀한 예배가 되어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깨달아지게 도와주시고 받아들여지게 도와주시고 인정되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원하고 바라옵기는 아버지 저희 아이들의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옵소서. 악한 세계의 성비상으로부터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악난의 성범죄로부터 주님께서 지켜주시며 아버지 주님 세상의 수많은 질병으로부터 저희 아이들을 지켜주시고 인종차별로부터 지켜주시어서 저희들 불의 당하는 아이들 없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바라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직장 생활을 새롭게 출발한 이에게는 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자신의 능력을 잘 발휘하여서 회사로부터 상사로부터 부모로부터 인정받고 존중받는 귀한 자의 삶이 되어지도록 도와주세요. 육체적으로 지치거나 힘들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사로 인하여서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귀한 자녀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학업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힘들 때마다 간구하는 믿음이 생겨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총기를 허락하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주님 똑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과 총명을 더해 주시고 하여야 할 공부를 통하여서 이루고자 하는 꿈이 아버지 견고하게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시고 홀로 할 수 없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을 통하여서 주어진 과정들을 잘 감당해 나가기를 결단하는 우리의 자녀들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희 아이들 읽고 쓰고 공부하는 모든 것들마다 머릿속에 담게 하시고 그 모든 것들이 학업에 전념할 수 있는 집중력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 저희 아이들 공부하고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때 그 꿈이 이루어지는 주님 앞에서 기도하며 서원하며 나아가는 그 꿈들이 이루어지는 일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꿈을 위하여 전진하며 나아갈 때 아버지 저희 아이들에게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예배에 집중하게 하시고 한 말씀 한 말씀에 하나님의 음성으로 귀담아 들을 수 있는 순간순간 찬양이 필요할 때마다 온전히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는 우리의 자녀들, 우리 형제들, 자매들 도와주시옵소서.
할 수 있는 힘 허락하여 주시고 할 수 있겠다, 할 수 있다라는 믿음과 마음가짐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먼 길 마다하지 아니하고 함께하여 예배드리는 우찬 씨와 영은 씨에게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비록 외진 곳에서 시간을 보낸다 할지라도 그 모든 일정 가운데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자신에게 나오는 것들을 택할 수 있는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주어진 시간을 잘 보내게 허락하여 주셔서 이 땅에서 필요한 것 공급받고 얻어내는 부족함 없도록 도와주세요.
힘들고 어렵고 지칠 때마다 아버지 주님 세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기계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만을 붙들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자녀들 되어지게 하시고 아버지를 부를 수 있는 그 믿음의 자녀들로 삼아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원하나이다. 아버지 아이들이 원하고 바라고 있는 모든 꿈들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욕심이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부모의 욕심이 되어지지 아니하게 하시고 아이들의 욕망이 되지 아니하도록 하여 주시되 하나님 안에서 그 기둥이 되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콜링이 되어지게 하시며 아버지의 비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이들에게 따뜻한 마음 허락하여 주셔서 우찬 씨와 영은 씨를 잘 보필하고 저들에게 좋은 지도를 하여서 이 땅에서 아버지 배워야 될 것들 하나하나 잘 배우게 하시고 무엇이든지 채워나갈 수 있는 귀한 자 되게 하시고 생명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육체적으로 힘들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아이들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어서 이 세대의 기둥이 되어지게 하시고 이 세대의 말씀의 표대가 되어지게 하시며 이 세대의 주님의 성탑인 선교사로서 이 아이들이 살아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구하오니 우리 학생들, 우리 대학생들 하나님 예수 함께하여 주셔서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저들이 하나님의 자녀됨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있는 곳에서 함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을 섬겨 나갔듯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섬겨 나갈 수 있는 교회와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데 있어서 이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어려움 없게 하시고 궁핍함 없게 하게 하시고 아버지 주님 가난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물질로 인하여 싸우는 주님 충만한 복을 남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주님 공부하고 누리고 사는 모든
우리 모두에게 은혜와 격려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람들이 풍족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약성경에 기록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삼백구십이 면이나 삼백구십삼 면쯤 되겠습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함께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말씀을 좇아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성령 하나님 동행하시고 또 말씀을 따라서 열매가 맺어지는 우리의 일상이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말씀을 선언하고 함께 나눕니다. 오직 주의 말씀만이 선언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좇아 은혜가 끼쳐지는 시간으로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에반 얼마이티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좀 오래전에 나온 영화인데요. 어, 그 가운데 이런 장면이 나와요. 이 장면이 나오는 배경은 그 주인공, 주인공이 방주를 지으라는 그 하나님의 말을 들어요. 그래서 아마 정치인이었는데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방주를 짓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서 좀 불편한, 가족 간에 불편한 일이 생기게 될 때 하나님이 레스토랑에 있는 아내에게 나타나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누군가 인내심을 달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인내심을 줄 것 같나요? 아니면 인내심을 가질 수 있도록 기회를 줄 것 같나요? 만약 용기를 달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용기를 줄까요? 아니면 용기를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줄까요? 누군가 가족이 가까워지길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갑자기 따뜻한 마음을 만들어 줄까요? 아니면 서로 사랑할 기회를 줄까요? 아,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면요, 무엇인가 당장 이렇게 만들어 내시기도 하십니다. 근데 한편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 믿음을 통해서 어, 무엇인가를 이루어낼 수 있도록 시간을 허락하시는 분이다라는 생각도 들게 합니다. 아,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낫겠다고 하는 그런 자기의 병이 나을 것 같다라고 하는 여인이 그 수많은 군중을 뚫고 마침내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병이 나은 그런 모습이 있어요. 마치 그 여인과 같은 그런 시간들, 그런 과정들을 허락해 주시기도 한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공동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일찍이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다. 그런데 아버지의 품 안에 계신 외아들로서 하나님과 똑같으신 그분이 하나님을 알려주셨다. 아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보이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유심히 보니요, 우리도 우리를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 가르침을 주신 것 같아요. 우리 모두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입니다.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간절한 바람이 여기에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것 아닌 사랑입니다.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그 방대한 역사와 다양한 사건, 그 사건의 이야기는 결국 하나님께서 인간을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또 다른 표현으로서 그 많은 일들이 성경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에서 사도 요한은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부르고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해줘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가에 대한 방법이다라고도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감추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드러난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요한일서 사 장 구 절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에요. 아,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하시고 부활하시게 하셔서 우리로 인하여 세세 생명을 얻게 하는 그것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은 마땅한 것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사랑으로서 우리를 사랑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에 묻어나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사랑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모습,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방법이 내 몸을 통하여서 드러나서 우리가 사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 내면의 뜻은 다른 것 아니죠. 살리는 사랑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사랑. 사람이 회복되어지게끔 하는 사랑. 사랑이 사람이 더 나은 사람으로서 인정되게끔 해주는 그 살리는 사랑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얻으셨고 또 죄로부터 우리를 살려내셔서 구원받은 자가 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사랑의 대전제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가 되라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하는 실천